어, 자기 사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남편하고는 어떤 관계인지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이 사주를 보게 되면 병화죠. 병화. 병화는 뭐죠? 불, 태양이죠. 태양이 언제 태어났죠? 에, 크리스마스 날, 에, 되게 이제 그 춥죠. 에, 되게 이제 추워요. 그래서 여기 보면 편관, 정관. 에, 이게 재수가 좋으면 한 명으로 묶이지만 편관, 정관은 틀려요. 쉽게 얘기해서 이해는 편관은 예, 편관, 정관, 정관은 전생에 만났던 남자, 편관은 오다가다 만났던 남자. 아, 인연이 이렇게 될 수 있다. 신자 이렇게 묶였죠. 해기되고요. 어, 이게 이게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기는 붙어 있거든요. 그래도 음, 이렇게 사주 자체가 약간 좀 신약이죠. 어, 말년이 이렇게 양이 양이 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남편하고 어, 묶였기는 묶였지만 이렇게 좌우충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좀 마음에 안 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뭐, 에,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남편하고요. 어, 서른 이 사주는 뭐 돈이 있거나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. 그렇다고 뭐 굶어 죽고 그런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어, 그 뭐 돈이 에, 사주에 돈이 이 사주는 금이거든요. 근데 금이 없어요. 그래서 직장 정도 이렇게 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차근차근 해서 어, 살아가면 어, 좋은 사주다. 이렇게 병진 식신, 병진 식신이거든요. 이런 사람들이 음식 잘하고 좀 자기 본위로 생각할 수 있고요. 지금 운이 좀 안 좋죠. 병진 똑같은 운, 예, 흔들죠. 흔들어지죠. 그래서 이 운이 안 좋아요. 예, 이제 마흔네 살 얼마 안 남았네요. 이렇게 되면 뭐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사주다. 뭐 특별하게 물어본 게 없고 연 정사 뱀띠, 에, 여기 남자 월지에 이게 정관 정관격이죠. 정관 편관격. 그러니까 음, 직장 다니는 그런 공무원이라든가 이렇게 좀 공부를 잘했으면 좋았고요. 이 정도 하겠습니다.